네, 안녕하세요. 락규입니다. 오늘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홍남기 부총 부동산 긴급 담화를 했습니다. 내용은 보다 길지 않았고 되게 짧았어요. 그리고 이걸 한 줄로 줄이면 실수요자 외에 부동산 대출을 억제할 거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집값 안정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면요, 정부 대규모 공급 약속을 내세우면서 집값의 하락을 노력을 하겠다. 그러니까 집값 하락이라기보다 좀 더 안정되게 만들겠다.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삼십일만 호가 공급이 될 것이라는 내용을 이야기했고요. 노형욱 국토부 장관은 앞으로 십 년 동안 십육만 호, 수도권 삼십일만 호, 어, 서울 십만 호 매년 이렇게 공급을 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삼 기 신도시가 사전 청약이 오늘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청약 자체로 보면은 또 하나의 또 안정을 기대할 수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금리도 좀 같이 점검을 하려고 한다, 이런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, 총 연-, 연봉 대비해서 총 부채를 갚는 비율, 이걸 이야기하는 건데, 내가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서 갚는 정도의 대출까지만 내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디에스엘알도 계속 조절하고 있고요. 은행에서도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있나 봐요. 이렇게 일 금융이 잘 안 해주니까 이 금융으로 대출이 좀 옮겨가는 이런 풍선 효과도 있어서 이런 부분도 좀 철저히 관리하겠다라고 했고요. 여태까지 보면은 팔 퍼센트, 구 퍼센트대의 가계부채 증가율이 있었는데 하반기에는 삼, 사 퍼센트로 더 줄여서 이제 오 퍼센트, 육 퍼센트대로 좀 낮추겠다. 그리고 내년에는 더 낮춰서 사 퍼센트대로 낮추겠다. 이런, 이렇게 지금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집값 잡기를 위한 금리 인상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홍남기 부총리는 한국은행이 연내 금리 인상을 시사하는 가운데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관리에 매진을 할 것이다. 그 대외적으로 테이퍼링을 시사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테이퍼링이라고 하면은 수도꼭지를 서서히 잠근다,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공급을 늘리면서 집값 하향을 안정을 기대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금리 인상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유동성 관리라는 거죠. 그리고 금리 인상, 유동성 조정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고, 그리고 올해 유월부터 완벽하게 시행되고 있는 임대차 삼 법이 작년에 입법화됐는데 삼십 년 만에 가장 큰 제도의 변화였다. 당분간 제도 안착에 주력하는 게 맞다라고 했습니다. 많은 사람이 임대차 삼 법의 장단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, 사실 제 생각에도 임대차 삼 법은 아주 단기적인 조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내가 이 년 계약갱신 청구권을 이용을 하더라도 사 년 뒤에 나왔을 때는 내가 최초에 이억에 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사 년 뒤에 현재 전세 시세를 맞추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내가 처음에 사 년 전에 들어갔던 이억의 전세값이 현재는 두 배가 됐다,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. 세라는 게 좀 회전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회전을 막고 있는, 어, 그런 법이 아닌가. 그렇기 때문에 어, 자꾸 수요는 늘어가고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고 그렇다 보면은 자꾸 전세 물량은 그렇다 보면 또 가치가 올라가고 뭐 이런 좀 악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정부에서는 어, 뭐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 평균 거주 기간이 뭐 삼 년이었는데 한 오 년으로 늘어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, 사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년 전과 지금과 아파트 시세가 다르듯이 이 년 더 버틴다고 한들 사 년 이후의 집값은 차이가 더 많이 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좀 회전을 할 수 있게 좀 풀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안타깝다라는 거고, 보유세를 올리고 양도세를 좀 낮추면 사람들이 팔 텐데 지금 양도세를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가져간다 그러죠. 그럼 내가 이 집을 팔았을 때 내가 이사를 갈 땐 다시 그 팔십 퍼센트 나간 세금을 또 내가 사비로 메워야 돼요. 그렇게 되면 당연히 사람들이 팔지도 않을 것이고 이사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그쵸? 그렇게 되면 집 없는 사람들만 계속 힘들어지는 거죠. 시세는 계속 올라가고 대출은 더 받아야 되고 전세값 맞춰야 되고 전세를 못 낸다. 그럼 월세를 내야 되죠. 이억짜리 아파트를 월세로 돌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일억에 백만 원이다. 그 백만 원 내가 월급 삼백만 원 받아서 백만 원이 월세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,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. 내가 평소에 먹던 식사 몇 끼도 할 수 없고 커피 몇 잔도 할 수 없고 또 이런 소비가 줄어들면 당연히 경제가 또 침체가 되겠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작은 불씨가 큰 나비 효과로 돌아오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 물론 임대차 삼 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부동산 규제들이 이런 좀 아쉬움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부동산 담화를 한다고 해서 좀 뭔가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뭐 큰 내용은 없었다, 더 옥죄인다, 뭐 이런 겁을 주려고 하는 이런 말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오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